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다 상담하는 금요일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김어준의 색다른 상담소.
세상 돌아가는 꼴이 도대체 헷갈려. 세상 얘기 전부 다 상담.
네, 무료 철학 박사 강신주 박사님. 어떻게 오늘도 컨디션 괜찮으십니까?
음, 오늘도 괜찮아요. 가을 돼가지고 잠을 잘 자가지고 이제 괜찮아요.
네.
예.
네. 방언이 터지셔가지고. <laughs> 말을 너무 빨리 하고 끊임도 없이 하시는 철학 박사님이신데 티셔츠는 똑같은 걸 입고 오셨습니다.
예. 주기가 맞는 거죠, 주기가. 딱 일곱 개니까 <laughs> 주기가 맞는 거죠.
네, 어서 어서 저희가 광고를 많이 받아서 출연료를 많이 드리고 티셔츠도 어, 일주일 단위가 아니라 한 달 단위로 돌아갈 수 있도록 약 삼십 번이 준비될 수 있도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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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피디님이 그, 저, 뭐, 티를 하나 제작을 해서 나눠줬으면 좋겠어요. 그런 티.
말 나온 김에 저희가 방송이 없어지지 않는다면 단체 티를 확 마련해가지고 어, 저희가 선물로 드린다든가 이런 고민을 해볼 생각은 있습니다만은 과연 지원이 있을지는 <laughs> 지원이 없을 경우에는 무료 철학 박사님이 책을 판매한 돈 일부를 강제 기부를 하시고 <laughs> 강제 기부를 당하신 후 자금을 마련해서 그리고 이제 뭐 김현철 선생님의 어떤 진료비 일부,
예. 예. 음. 그렇죠. <laughs> 강제기부. 예. 예. 어, 그분은, 그 선생님은 전문직이시잖아요.
네, 그리고 어, 황상민 교수님의 수강 일부를 저희가 객출해가지고
안정된 전문직. 그럼요. 예. 예. 그리고, 이거 들으시는 분들 많이 들으신다 그러셨죠?
네, 저희가 다운로드 어, 엠비씨 다운로드 압도적 일 위고요.
예.
그리고 현재 다운로드만 몇 개월 안 되는 삼백만 넘었습니다.
음. 이 정도 분들이면은 오십 원씩 모으면 티를. <laughs> 그러니까, 뭔가를 만들어서,
네, 본인, 본인 인세를 내라고 하니까 갑자기 시청자들, 청취자들에게 떠넘기고 있는 얄팍한 철학자. <laughs> 자, 그럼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친구에 대한 저의 태도가 진심이 아닌 것 같고 친구가 절실하지 않다. 이게 고민입니다. 이래도 되는 건지 왜 그런 건지 알고 싶어요. 저는 스물일곱 살 대학생입니다. 중학교 때부터 알고 지냈고 대학생이 된 이후로는 떨어져 지냈지만 연락을 주고받으며 방학 되면 항상 만나곤 하는 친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말하자면 제일 친한 친구들이죠. 그런데 저에겐 진정으로 그 친구들을 아끼는 마음이 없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저는 그 친구들을 잃는다는 상상을 해도 두렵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애정이 전혀 없죠.
겉으로는 너희들이 있어서 참 좋다, 행복하다, 우리 십 년 뒤에도 꼭 이렇게 자주 보자는 말을 하지만 솔직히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건 그냥 제가 외롭기 때문에 이 녀석들이라도 없으면 정말 외로울 것 같아서인 것 같습니다. 십 년지기 제일 친한 친구들이 이 정도니까 대학 와서 사귄 친구들은 말할 것도 없죠. 겉으로는 항상 걱정해주는 척하지만 사실 저는 친구들이 불행한 일을 겪는다고 해서 실제로 마음이 아픈 적은 없었습니다. 가끔 친구들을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자기가 가진 모든 걸 퍼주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신기합니다. 저는 그런 감정을 한 번도 가진 적이 없거든요. 이걸 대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아, 이분은 최소한 용감한 분입니다.
뭐가, 뭐, 왜 용감해요?
왜 용감하다고 생각이 드냐면, 어, 자신이 그런 감정을 한 번도 가진 적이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경우가 드물어요.
네. 음,
그러니까 제가 들은 이야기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다, 타자에게, 좀 철학 박사님 나오셨으니까 그럴듯하게, 타자에게 감정이입한다는 게 사실 대단한 능력이거든요. 그 나름대로.
음.
그리고 저는 거기서부터 지성이 출발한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게 그냥 태어날 때부터 누군가한테 감정이입을 하고 그 사람의 입장에 서고 하는 것이 잘 안 되는 분들이 분명히 있다고 해요.
음, 그럴 수 있겠죠, 뭐.
의학적으로도 보면. 네.
예.
그분들이 대부분의 경우에 그걸 인정하지 않는답니다.
음.
어쨌든 이게 용감하다고 해야 될지 그게 얼마나 절실해서 이렇게 어, 말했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분은 고백을 하신 거죠.
예.
고백을 하신 건데, 자, 여기서부터는 철학 박사님이. <laughs> 어려운 것부터는 철학 박사님이 받아주시겠습니다.
스물일곱 살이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가 이런 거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우린 그런 경험이 사실은 별로 없어요. 사실 이렇게 저기 저 상담을 이렇게 보내왔지만 저도 이렇게 친구가 있는가?
음.
뭐 철학 공부한 이후로 더 급속도로 인간관계가 <laughs> 망가져가지고.
돈도 못 벌고 사실 맨날 처박혀서 <laughs> 책이나 쓰고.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제 경험을 얘기할게요. 제가 만난 친구들의 특징들은 제가 선택한 친구들이 없어요. 되게 다 돌아보세요. 아니 예를 들면 중학교 일 학년 갔는데 애들이 있는 거예요, 반에.
그죠? 네.
그러다 한참 지나면 정들어. <laughs> 그럼 친구야.
그렇죠. 네.
그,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년? 대학교 일 학년? 군대 친구들? 여러분들 친구들이 여러분이 결정한 게 뭐 얼마나 있어요?
그렇죠. 주어진 조건 하에서.
주어진 조건이에요.
네, 하에서.
그러니까 거기에서 예를 들면 우리가 저 사람은 너무 매력적이다. 나랑 다른 반인데 다른 반에 있어요. 근데 그 아이가 너무 매력적인 거죠. 야, 우리 친구 하자. 이럴 때 우리 사회 아마 이상하게 볼걸요?
음.
동성애자냐, 쟤?
그런 경우, 특히 남자들 사이에는 거의 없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까먹지 말아야 될 게, 만약에 어떤 사람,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친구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착각을 하고 있는데, 익숙하게 떼거리로 모여서 일 년 보냈다고 친구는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건 아무 문제는 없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은 안 만나봤잖아.
음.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이랑 있는 거예요.
음.
제가 봤을 때 이거는 큰 문제는 아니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예.
사실은 남자분인 것 같은데 분명히. 특히 남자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우리끼리 우정을 변치 말자. 어릴 때 특히 많이 합니다. 변치 말자. 어, 그리고 뭐 십 년이 지나도 계속 뭐 평생 가는 친구야. 우리는 의리가 최고야. 이런 얘기를 특히 남자들이 많이 하는데 그거는 두려워서 그런 거거든요. 이 무리로부터 벗어나서.
예.
실제 이런 마음을 진심으로 느끼지 않아요. 이 다른 친구들도.
예.
그래야 할 것만 같고 자기가 그 그룹에 속해 있어야 할 것만 같고 어, 무리로부터 떨어지는 걸 여자들보다 훨씬 더 두려워합니다.
음. 음.
이 수컷들이.
음.
네, 그런 것도 작용됐다.
제가 예전에 좀 힘든 일이, 뭐 힘든 일은 뭐 굉장히 뭐 이십 대 이후는 많았지만 그 힘들 때 위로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지금도 그렇게, 지금도 힘드신 상황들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는데.
예. 그 <laughs> 예. 예. 그래서 저한테 위로를 해요.
네.
근데 저는 이렇게 뭐야, 영화 보고나 음악을 듣고 감동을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을 들었을 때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정도는 알아요. 바보가 아닌 이상. 그래서 그 친구한테 얘기하죠.
대부분 알죠? 네.
너 진짜로 날 지금 위로하는 거니?
음.
이게 철학자니까 그렇게 물어봐요, 저는. 그냥 고마워 이러진 않아요. 나는 너한테 진심이 안 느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애들이 나중에 연락을 안 해요. <laughs> 그래서 근데 사실 그런 경우 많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위, 어떤 그 안 좋은 일을 당했을 때 있을 때 친구들이 모여서 뭐 카페에서 모여서 얘기를 하는데 들어보면 아실 거예요. 대개는 나는 너처럼 불행하진 않아를 확인하고 가요.
바로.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불행에 빠질 때 친구들이 많이 모이고 내가 좋은 일이 있을 때 친구들이 많이 안 와요.
맞습니다.
그 진짜 친구의 기준은 뭔지 아세요? 좋은 일이 있었을 때 진짜 같이 있어주는 친구의 수예요.
음.
나쁜 일이 있으면요, 온 국민이 <laughs> 와가지고 위로를 해줘요. 그러니까 그거 자꾸 확인하는 거죠.
확인하는 거죠. 자신, 남의 불행을 통해서 내가 행복하고, 행복하다는 것을 확인하려고 하는 거죠.
예, 예. 거꾸로 여러분들도 얘기를, 아, 여러분들도 한번 돌아보세요. 친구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안 좋은 일을 닥칠 때는 적극적으로 가죠. 전화 연락도 하고. 근데 그 친구가 진짜 좋은 일이 있었을 때, 아, 목소리를 조절하기가 <laughs> 힘들죠.
배가 아픕니다. 어, 배가 아파요. 말은 안 하지만 배가 아프고요.
예, 예.
그리고 저도 돌아보면, 어, 누군가, 우선 저한테는 누군가 걱정해 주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왜 그럴까요? <laughs>
어, 왜냐면은 무슨 일이 있어도 저는 살아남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다들. 그리고 실제 저는 살아남습니다. 네.
이거 저, 이게 사람을 참 못 보는 게, 이 청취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김어준 씨를 강하게 보시면 안 돼요.
네.
<laughs> 제가 봤을 때, 김어준 씨의 몇몇 그 활동들을 보면 어린아이가 가지는 발악? 내지는 사랑해 주세요. 사랑, 애정 결핍? 위로도 해주시고. <laughs>
여성분들 특히 위로 필요합니다, 저는. 많이 위로해 주시고요. 걱정해 주시고요. 어, 뭔가 음모적인데요?
아, 음모적인 건 아니에요.
<laughs> 자, 어쨌든 저는 그래서 누군가 저한테 걱정을 해주는 말도 잘 안 하지만, 걱정해주는 말을 하면 보통은, 어, 시끄럽다.
음모적인 건 아니고. 음. 음.
<laughs> 끊어라.
음, 그쵸.
하고 끊습니다.
음.
어, 왜냐면은 말씀하신 대로 보통은 이제 이 상황에서 위로를 해줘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하는, 그리고 그, 그걸 통해서, 어, 내, 나는 안전하다는 걸 확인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음. 중요한 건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니체라는 사람도 그랬지만 우리는 그냥 양떼들처럼 그냥 막 뭐 이쪽으로 쏠리고 뭐 이러는 게 사실 많거든요. 우리는 위대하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너무 위대하지 않은 면이 많아요. 그러니까 친구 관계도 지금 이분 자체가 이렇게 왔었을 때 뭐 이분이 뭐 애초에 이렇게 유아론적이고 이렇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직시하는 거죠.
음.
친구가 있겠거니 이렇게 하면서 술 마시면서 오만 뻥을 치죠. 십 년 뒤에 네가 죽으면 나도 죽는다 뭐 이런 애들 있죠. 예, 그러니까 대부분이 그, 그 이런 관계를 그냥 친구 관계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이, 이분은 보신 거죠.
네. 그리고, 음.
모습을.
그리고 실제 그럴 만한 친구는요, 절대 그러고 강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십 년 가야 되고, 우리는 정말 대단한 사이고, 앞으로도 영원 이어져야 하고, 의리를 강조하는 친구들 치고, 남는 친구 없고, 정말 그런 남는 친구는요, 절대 이런 얘기 한 번도 안 한 사람들입니다.
음, 그래요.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이렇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주변에 이렇게 봤었을 때, 그러니까 친구들을, 그거, 그거 하나를 더 보세요. 친구들이 막 나 걱정하고 이랬던 모습들인데 나는 그런 마음이 안 든다. 지, 지금 그 고민이잖아요. 주변에 보니까 친구들 관계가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친구라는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이런 거고, 그러니까 이분 자체는 어떻게 보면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면 오 년, 십 년 지나서 진짜 좋은 친구 만나실 수 있어요.
네.
음, 제가 봤을 때.
그리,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분이 기본적으로 자기 주변에 대해서 냉소적이라기보다는 시큰둥하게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네, 사회의 능력이 있거든요.
안목 있으세요. 예.
그렇다면 이분은 제가 보기에는 철학도 할 수 있는 분이고요.
어, 냉철하신 분이에요.
사실은.
냉철하신 분이에요.
네, 철학도 할 수 있는 분이고, 말씀하신 대로, 아, 이 사람이 나한테 친절하게 대하든 친절하게 대하지 않든 나하고 친구가 될 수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걸 알아볼 수 있어요.
음. 예, 예, 있어요.
네.
그리고 누누이 얘기했지만 이런 친구들에 대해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거예요. 좋은 경치를 봤었을 때 나는 감동을 하는가? 음악을 들었을 때 감동을 하는가? 소설을 봤을 때 감동을 하는가? 영화를 볼 때 감동을 하는가? 감동을 한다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그리고 예쁜 여자를 볼 때 가슴이 뛰는가.
정신적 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녀를 감동시키기 위해서 내가 열과 성을 다해서 뭐든지 할 자세가 되어 있는가, 뭐 이런 거.
음. 음.
그러니까 마음이, 마음이 얼어 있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그건 확인하면 되는 거죠.
얼어 있는 거 아닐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제 우리의 그 인간관계라는 것들이 이렇게 내가 결정하는 관계가 아니라 주어진 관계로 저, 적응하고 습관인데 사람들은 그 습관에 적응해서 친구야, 친구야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딱 보는 거죠.
네.
진짜 인간관계는 뭘까? 서로 감동하고 애정을 주고받고 고통과 희노애락을 같이 하는 거 아닌가? 근데 내가 보니까 이게 친하다라고 애들이 뭐 동창이라고 만나는데 그건 아닌 거죠.
네.
그걸 보신 것뿐이에요. 근데 정확하게 보신 거예요.
네. 네.
이제 여기서 이제 만약에 이제 동성 관계잖아요. 친구들. 이거라고 그러면은 이거는 한번 해보세요. 진짜 동성 친구를 만나고 싶으면 자기랑 분야가 다르고 아닌데 뭐 길거리에 진짜 가다가나 카페에서 봤을 때 옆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들어, 들어보니까 너무 괜찮은 사람이다 그러면 괜찮아요. 남자끼리도.
아, 우리 저 오늘 맥주 한잔 하실래요? 아까 얘기 들었더니 아니, 아니, 아니.
너무 많이 나가신 것 같아요. 방언 터진 다음에 의대가 내려오신 것 같은데, 거의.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야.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니까요.
음.
남자, 여자에 대해서는 프로포즈를 하지만, 진짜 옛날에, 그, 저, 예를 들면, 우리 사회도 그렇죠. 조선조 시대 때나 옛날 시대도,
아니, 그건 충분히 이해가 가는데, 그렇다고 길 가다가 모르는 사람한테 친구하시죠. 이것은 상대방도 그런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는 경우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이기 때문에요. <laughs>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신고를 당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안타까운 거죠. <laughs> 친구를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공권력에 의해서 행위가 제압당할 수도 있다는 거.
아, 음.
네.
안타까운 사회예요.
<laughs>
보면 친구를 자기 뜻대로 못 사귄다.
음.
예전에는 저 친구를 만나 저 사람 책을 보고서 몇 천리든 가가지고 나랑 사귀자라든가 나랑 이야기 좀 하자, 서신 교환을 하자, 이런 경우가 진짜 아름다운 관계잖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요 동창회 관계를 잘 보시면요. 저는 사실 동창회 안 갑니다.
예.
안 가는 게 바로 이런 이유인데, 제가 보고 싶은 친구를 따로 만날지언정 동창회 가서 다 같이 친구인 척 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리고 서로서로 얼마나 잘 됐나 못 됐나 확인하고, 잘 된 친구에게 일종의, 어, 커넥션을 만들려고 하고, 못된 친구 앞에서 <laughs> 내가, 어, 나쁘지는 않구나, 위로해주면서 괜찮구나, 스스로 위로를 받는, 위로를 하는 게 스스로 위로죠, 사실은 그때는.
음. 그렇죠. 음, 예. 음. 음.
그런 행위들이 마구 일어나는 게 동창회죠, 보통은.
예.
그래서 저는 동창회 안 갑니다. 보고 싶은 친구가 있으면 그냥 따로 만나지.
음. 음.
물론 뭐, 뭐 즐거운 동창회도 있을 수 있고 그런 마음이 아닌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동창회도 많거든요, 분명히.
음. 예.
네.
근데 저기, 오늘도, 지난번에 그 철학자 얘기하니까, 우리 담당 피디님이 <laughs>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너무 좋아요. 이 프로그램이 워낙 우리가 근본 없는 프로그램을 보이지 않습니까, 서로.
예. 그러니까 좀 철학적일 필요가 있어요, 프로가.
그래서 근본 있다는 것을 입증하려고 하는 그런 귀여운 요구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하루에 한 명씩 가급적이면, <laughs> 한 복된, 복된 말씀이라고 하나? 그런 거를 해야 되겠다.
네. 아, 일 회 철학자 언급 할당 받으셨어요.
음. 할당 받았어요.
<laughs>
할당 받았어요. <laughs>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서양 철학자 중에 한, 아, 서양 철학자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스피노자라는 사람 아시죠?
네. 아, 스피너 사과.
사과. 그거는 스피노자 게 아니라 루터 얘긴데, 나중에 오해된 거죠.
아.
그러니까 그거는 제끼고, 사람이 타인을 만나면 두 가지 감정이 들어요.
네.
기쁨 아니면 슬픔. 여기서 기쁨과 슬픔은 기쁨이 까락 웃고 슬픔은 울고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거 있죠. 내가 좀 탄력적이고 통통해거리고 즐겁고 시간이 이런 관계가 기쁨이고 슬픔은 우울해지는 거야. 깔아앉고.
음,
이 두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스피노자가 에티카 윤리학 썼잖아요.
네.
윤리학의 핵심이 그거야. 기쁨은 국가가 말려도 지켜야 되고, 음. 슬픔은 국가가 <laughs> 하라고 그래도 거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대로 사는 사람은 없어요. 직장 생활하면서 뭐 친구랑 만나면서 그거대로 못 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제가 이 스피노자 얘기를 하면 이렇게 질문해요. 저는 기쁨도 슬픔도 아닌 관계가 있는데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하죠. 안 만나는 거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사람이 마주치면 감정이 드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길거리에 만나는 사람, 스쳐가는 많은 사람들한테 우리가 감정이 안 드는 건 물질적으로 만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끔 농담삼아 그러죠. 부부인데 십 년 동안 같은 방에 자도 감정이 안 들잖아요. 안 마주칠 수 있어요.
음.
감정이 들어야 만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이분은 지금 친구들을 만날 때 감정이 안 드는 거잖아요.
네.
이거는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친구라는 단어에 묶여 있을 뿐인 거죠.
단어에 묶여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없는 거예요.
실제 관계는 우리가, 그쵸.
그냥.
우리가 흔히 친구라고 말할 때 생기는 애틋한 감정이나 그게 아니고 그냥 단어에 묶여 있는 아는 사람들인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누굴 만나고 싶었냐면 나를 한때 기쁘게 했었던 그 사람은 만나고 싶어 하죠.
네.
그리고 만났더니 또 기쁘고 이런 사람이 동성 간에 있으면 그 사람이 친구인데 <laughs> 만나나 안 만나나 똑같은 경우면 만나는 거 아니에요.
네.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술을 마셔서 노래방에 가셔도 아무 의미 없어요.
그리고 그럴 때 진짜 외롭습니다.
진짜 이런 거죠.
진짜 외로운 건 그렇게 사람 속에 있을 때 느끼는 외로움이 진짜 강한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 지금 여기, 여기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보면 기쁨과 슬픔이라는 이 내, 나한테 드는 감정이죠.
이분은 외로운 거죠, 그래서.
이걸 바로미터로 살아가야 되는데, 사, 아까도 얘기했죠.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중간에 기쁨도 아니고 슬픔도 아니고, 그러니까 길거리에서 여러분이 나가다가 만나는 사람들과 관계를 하나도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직장 사람들도 하는 것도 아니고 친구랑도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고독해지거든요, 사람이. 근데 저 시골 같은 데는 그런 거 없잖아요. 사람 수만 적으면 희노애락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음.
그래서 예를 든다라고 그러면 이분도 이런 이제 감정이 드는 것도 제가 봤었을 때는 아, 불쌍하죠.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해서 해결을 하시려면 좀 극소수 사람들이 좀 있는 곳에 좀 가가지고 생활을 좀 해보신다던가 이러면 아마 좀 괜찮으실 수도 있어요. 스피노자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
음, 스피노자.
스피노자.
길게 얘기하셨는데 오늘은 크게 그냥 알맹이가, 어, 스피노자를 언급할 필요까지는 없지 않았었나는 생각 좀 들고요.
아, 그러니까 괜히 했다 싶고 다음서부터는 다음서부터는 철학자 얘기를 안 하는 게 낫겠다. <laughs> 이런, 이런, 이런 생각도.
철학 문구라도 그냥 하나 던진다든가 그냥.
예, 그래요. 예.
자, 그러면 걱정할 필요 없다. 진짜 친구를 만나시게 될 것이다.
음, 아무 문제 없고요. 네. 지금 굉장히 건강하시고, 어, 그러니까 문학을 하셔도 되고, 굉장히 정직하신 분이죠. 이렇게, 이렇게 봐야만 된다라는 식으로 세상을 보시는 게 아니라, 나한테는 이렇다를 얘기할 수 있는 분이라면, 이분은 굉장히 인문학적이고, 문학적이죠.
네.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
어쨌든 친구라는 제목의 관계가 있을 뿐이지 진짜 친구는 아니었던 것이다.
아니죠. 우리가 대충 이제 말이나 단어들의 현혹이 돼가지고, 그 말이나 단어를 지키기 위해서 실질적인 자기 감정이나 관계를 왜곡해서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분은 그거에 좀 자유로울 수 있으신 분이니까. 그러니까 주변에 막 친구라고 우르르 몰려다니는 애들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음.
예, 제가 봤을 때는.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무료 철학 박사 티셔츠는 갈아입었으면 싶은 방언 터진 강신주 박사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에이, Oh yeah. 어, 뭔가 애틋하고 제법 요긴하고 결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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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쾌한 상담. 상담소.
공지입니다. 황크라테스와 함께.